다음은 전선 관련주. 전선 관련주 왜 이렇게 좀 이슈가 됩니까? 뭐 이거 뭐예요?
예, 아무래도 이제 국제 구리 가격이 이제 많이 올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전고점 접근이 되면서 전선주가 급등을 한 거죠. 왜냐하면은 구리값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원자재 상승분의 이 상승분을 전선 가격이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원재료 값이 올라가잖아요. 이 부분을 제품에 녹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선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되는 건데, 통상적으로 이제 구리 가격 상승은 전선업체 호재로 풀이된다. 외우십시오. 외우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오늘 제가 왜 이걸 왜 가져왔냐면은 뭐 대한전선이라든가 일진전기라든가 대원전선, 가온전선 오늘 다 주가 밀렸어요. 위로 올라가는 척 하다가.
어제 대한전선 상한가 쳤잖아요.
예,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좀 밀려버렸습니다.
오늘은 좀 조정받았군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난감할 것 같아요. 오늘 뭐 대원전선은 뭐 오늘 장중에 거의 뭐 5.7% 올랐다가 지금 마이너스 7%로 끝났으니까요. 그래서 좀 걱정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구리 가격의 어떤 상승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시각을 좀 길게 보시고 대응한다면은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는 구간이다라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특히 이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 오늘 장중에 무려 뭐 15%나 급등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보합 수준에 끝났어요. 그래서 뭐 물려 있어서 어떤 분은 저한테 또 묻기도 <laughs> 하더라고요. 자, 어쨌건 그럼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구리 가격에 대한 원재료 값에 대한 어떤 상승분은 전선에 녹인다. 전선이 녹이면 전선값이 올라가는 거고 매출이 이제 전선업체들의 실적이 좋아지는 거니까 기대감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구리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까라고 봐야 되는 거죠. 구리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수요겠죠. 과연 수요가 증가할 수 있을까? 네, 수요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기차 한 대당 구리 사용량이요, 뭐 80에서 90kg 정도가 된다고 해요. 예전에 내연차 같은 경우에는 15에서 한 20kg 정도, 그러니까 4배에서 6배 정도 많은 수준의 구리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전기차의 전체적으로 한 40%가 뭐 그죠, 배터리고, 그죠, 구리가 또 많이 들어가는 걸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구리 수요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또 크게 또 높을 수 있을 것 같고, 잘 아시는 것처럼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원자재 값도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오르고 저것도 오르고 다 오르는데, 이번에 이제 구리가 좀 더 부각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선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매수했는데 좀 쭉 밀려서 좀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매도를 하지 마시고요. 한번 좀 보유를 해보세요. 제가 하나 샘플로 하나 봐드릴게요. 이런 종목들은 다 보여드린 건 아니고요. 예, 그냥 샘플 하나 볼게요. 자, 대한전선 한번 볼게요. 아마 대한전선을 가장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전일에 상한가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15.9% 올랐다가 주가 좀 밀려서 음봉이 그 거래량이 그죠? 이렇게 푸른색이 길게 나왔잖아요. 그럼 세력이 다 빠져나간 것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주봉상 차트를 볼게요. 이렇게 보면 어떠세요? 추세 반전이 나오는 아주 초기 국면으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구리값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진정이 안 된다면은 또 아니면 또 다른 이슈에 의해서 주가가 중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 이번 주 같은 경우에 그러면 주가가 살짝 조정이 나왔을 때 저는 추가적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물려 있는 분들은 뭐 1640원 정도의 흐름을 좀 체크해 보시고요. 추가로 좀 사전 전략 취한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가온전선이나 대원전선, 일진전기 이런 종목들도 보시고요. 많이 빠졌다고 해서 힘들어하지 마십사고 좀 말씀드리려고 아주 개별적인 성격을 띠는 종목들이지만은 말씀드렸습니다.